쀼민갱 티비.
어떻게 뭐 급여를 받아보시다가 <laughs> 개빡치는 <laughs>
항상 급여 명세표를 보면 알바분도 같이 보게 되는. <laughs>
눈물 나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laughs> 쀼민갱입니다. 칠월 인터뷰로는 칠 년차 아동 현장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이제 막 일 년차 학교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계시는 선생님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현장에서 근무하시다가 여기 현장으로 넘어왔을 때 궁금하신 점이 뭔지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laughs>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동복지 현장에 칠 년 정도 근무를 했고, 아동양육시설인 보육원, 지역아동복지센터, 아동보호 전문기관 이렇게 세 군데에서 근무를 하다가 학교에서 일 년 정도 근무를 하게 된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사회복지사입니다. 선생님은 브이로그에서도 나오셨을 거예요. 대학원에서 만났던 선생님이시고 남자 사회복지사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조금 특별할 것 같은데요. 질문 하나씩 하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 전에 근무했었던 현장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기관인지를 간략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처음에 근무했던 곳은 보육원인데요. 아동양육시설이라고 하고 다양한 이유로 양육하면서 생활하는 시설이고요.
음,
전 조금 다르게 후원을 담당해서 근무를 진행했습니다. 지역아동복지센터는 지역 내의 아이들을 복지 서비스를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역아동센터와 지역아동복지센터가 있는데, 지역아동복지센터는 지역아동센터들의 거점 역할을 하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아동학대 업무를 진행하는 곳이고, 저는 아동학대 업무 중에서도 아동학대 조사팀으로 근무를 했었고, 최근에는 조사 업무 구청에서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이 학교사회복지사 어떻게 되셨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나씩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 다양한 아동 현장에 계셨는데 학교사회복지사를 어떻게 지원을 하게 되었는지와 과정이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학교사회복지사를 꿈꿨던 계기는 아이들이 좋아서 아동복지 현장에서 근무를 했던 거였는데, 아이들이 공통된 특징이 학교라는 공간을 다닌다는 거였고, 친구들을 학교에서 만나면 어떨까, 어떻게 보면 집에서도 저는 근무를 해봤고 도움을 주는 센터에서도 근무를 했었는데, 다양한 역동이 존재하는 학교에서 만나보면 어떨까 꿈을 가지고 학교사회복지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처음에 생각이 들었던 거는 더 배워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대학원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음,
숭실대학교가 학교사회복지사 이수할 수 있는 과정도 있고 동아리도 있는 검색을 통해서 알게 돼서 대학원 진학해서 정보도 얻고, 그리고 동기들 중에 이제 쀼민갱님처럼 <laughs> 학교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물어볼 것도 물어보고 학교사회복지사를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사실 전공 교수님도 좀 알려주시기도 하셨고, 선생님은 약간 대학원 진학하시고 학교사회복지사로 들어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발판이 네, 확실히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현장이 굉장히 많아서 더 특별하게 장점과 단점이 느껴지실 것 같아요. 학교사회복지사의 장점과 단점이 뭐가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학교사회복지사의 장점이자 단점이 혼자 근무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네, 이 얘기는 제가 항상 저도 컨텐츠 만들 때마다 나오는 거긴 한데,
음. 음. 장점부터 얘기를 하자면 혼자 근무를 하고 학교에서 딱 저 혼자 전문가거든요.
그쵸.
스스로 책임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고, 또 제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많이 꾸려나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예를 들면 다른 현장에서 근무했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
네네. 네.
물론 새롭게 기획하는 프로그램이 있긴 하지만 기존에 있던 프로그램을 끌고 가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음, 음, 음,
이제 학교에서는 아이들 욕구조사를 통해서 꾸려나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점은 혼자 근무를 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기관에서는 근무를 하다가 어려움이 있으면 상사에게 슈퍼비전을 받을 수 있는데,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께서는 물론 큰 조언을 해주시긴 하는데 복지적으로 슈퍼비전을 받기에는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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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회복지사나 공동체, 지역 네트워크 통해서 좀 얻어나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교사들이 있고 사회복지사가 있고 이렇다 보니까 복지를 이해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복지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시는 <laughs> 교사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 있을 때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전에 있었던 기간은 프로그램을 할 때 크게 낙인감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되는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아이들이 대상자였거든요. 근데 학교라는 공간은 복지 대상 학생도 있지만 아닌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대상 학생과 아닌 학생 같이 함께 공존해서 낙인감 없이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 고민도 하고, 근데 이 부분조차도 연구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큰 도움이 된다고 스스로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이 일을 하면서에서.
음.
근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교육복지실을 활성화시켜야 아이들이 접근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고 이거 되게 편하게 올 수 있는 공간이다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저희는 피크인 <laughs> 점심시간에 다 이용을 하는 게 사례관리 할 수도 있고, 네, <laughs> 그렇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하나의 장이죠.
생활지도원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과정을 더 쌓아야지 학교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선생님도 생활지도원에서 근무하셨던 경험이 있으셔가지고 어떤 과정으로 쌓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생활지도는 보통은 아이들을 직접적으로 케어하는 업무를 하거든요.
네.
지금 질문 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삼 교대 근무를 하실 확률이 높은데, 제 생각에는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하고 싶고, 아무래도 출퇴근하면서 대학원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분들, 대학원 다니셨던 분들이 좀 요청을 드려서 조정을 해서 대학원 공부를 하면서 업무도 같이 병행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학교사회복지 어떤 과정도 좀 하시면서 현장에 계신 분들이랑 소통도 좀 하시면서 그런 역량을 쌓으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조심스럽긴 한데 수련이나 실습이 있는데 직장 일을 하면서 힘드시긴 하겠지만 기회가 된다면 직장 실습이나 수련도 하시는 거는 좋다고 보고, 저도 수련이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싶어요.
음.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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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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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아, 네.
네, 선생님 비슷한 사회로 있으신 분이신 것 같은데요. 학교사회복지사 근무하면 필수적인 부분이 초기 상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하고 해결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팁을 저희에게 물어보신 것 같고, 대학원을 진학을 하는 게 좋을지, 선생님은 그 전에 아동 현장에 있어서 라포 형성을 하고 사례 관리하는 거에 대해 하고 하셨는데 학교 현장은 완전 다른 식으로 사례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물론 상담이나 진행할 때 자연스럽게 라포 형성을 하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그게 또 전부는 아니거든요.
음, 음. 그쵸. 아, 그렇게 관계 형성을 하는 것 자체가.
네. 그렇죠. 관계를 형성하지만 여러 가지 스킬이나 이런 게 있어야 하는데, 디테일한 그런 것들은 대학원에서 배웠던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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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아이의 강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관점이나 들도 대학원에서 많이 습득을 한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upervision을 동료들끼리 서로 나눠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저처럼 일 년 차시니까 저도 주변 선생님들께 많이 여쭤보면서 배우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대학원에서 공부하시면서 학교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랑 소통하시면서 역량을 쌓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이 시점? 한 일 년 차에서 이 년 차쯤 됐을 때 어, 내가 지금 사회관리 잘하고 있는 건가? 사실 저도 이때쯤 대학원을 가긴 했는데 금전적으로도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서 고민이 될 수도 있지만 후회는 안 하시죠?
저는 후회를 하나도 안 해요.
<laughs> 가장 좋았던 건 학교 사람들만 본 게 아니라 다른 현장의 사람들의 사례 관리하는 접근법이 다 너무 달라서 배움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
좀 다양한 현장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시각 자체가 좀 많이 넓어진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아서 대학원은 저는 학자금 대출을 갖고 있지만 추천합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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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삼 년 차쯤 되시고 사회복지 대학원을 진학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이게 이 차 세팅이다 보니까 교사분들과 같이 근무를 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 선생님은 느껴봤을 때 교사와 비교사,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비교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차별 대우를 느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사실 학교 내에서 크게 차이를 느껴본 적은 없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주변에 이제 선생님들이랑 소통을 하는데 굉장히 큰 차별을 받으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들어보신 게 있으세요? 네. 음. 아, 진짜요?
네, 이게 이건 학교마다 다르고 교사분들의 어떤 생각에 따라 다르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관리자분들에 따라서도 확실히 다른 것 같아서 저는 중학교 현장에 있다가 또 초등학교 현장에 왔고, 사실 초등학교 현장과 또 중학교 <laughs> 현장은 제가 차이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가장 큰 게 관리자분들의 생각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차별을 하지는 않지만 부당하게 업무를 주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저소득, 복지 뭐 이런 키워드들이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저희한테로 넘어오게 되는 경우가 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종종 있죠. 아예 들어주시지는 않고 얘기를 하고, 음,
네, 이의 제기하고 같이 협의해서 서로 협조하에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리고 업무를 좀 분담을 하죠. 싸우자 분위기는 거의 없는 것 같고 협의하에 <laughs> 업무를 분장하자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항상 인터뷰의 마지막 질문은 어, 앞으로 학교 사회복지사를 준비하는 친구분들 아니면 복지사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에서 계신 분들의 하고 싶은 말은 계속 배우고 생각하신 걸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음,
보육원에서 근무를 했을 때 아동보호 전문기관을 정말 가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못 갈 거라는 얘기를 되게 많은 분들이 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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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활시설이니까 이용시설 못 갈 거야. 도움보다는 안 좋은 얘기를 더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계속 계속 달려왔던 것 같아요.
음,
학교도 마찬가지로 너무 하고 싶었던 그런 현장인데 대학원에 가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실행하고 결국에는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물론 지금 다양한 현장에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이 학교에 가고 싶은데 막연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맞아. 음,
그런 분들도 쀼민갱님처럼 이런 유튜브나 다양한 정보들을 좀 확인하시고 공부하시겠다는 마인드 가지시고 실행하셔서 원하는 걸 꼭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산증인이, <laughs> 산증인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진- 그, 그거잖아요. 원래 이렇게 있었다가 가고 싶은데 가시고, 이게 또 꿈이어서 또 가시고, 또 가시고, 이런 케이스시지 않으셨나요?
네, 그러긴 했는데 <laughs> 쉽지 않았지만 네.
네, 생각만 하고 실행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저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실행을 했기에 <laughs> 여기까지 지금 오신 게 아닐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쀼민갱 유튜브에 나오고 <laughs>
<laughs> 아니, 제가 감사하죠. <laughs> 얘기하신 것처럼 생각하는 거를 실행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하는 거고 동의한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저는 아예 그 전에 다른 현장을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학교 현장에서만 경험을 해봤는데 확실히 다른 부분이 있고 아이들한테 원하는 그런 스킬적인 부분을 들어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어떻게 뭐 급여를 받아보시다가 <laughs> 개빡치는
항상 급여 명세표를 보면 알바분도 같이 보게 되는. <laughs>
눈물 나네요. 그래서 이러면 더 급여가 많이 궁금해 하시겠죠? <laughs> 그럼 제 컨텐츠를 또 많이 <laughs> 보시겠죠? 악랄한 유튜버의 삶. 어.
학교에서 근무하면 좋은 점.
아, 근데 주요, 아, 유행어.
유행어?
그 다음에 <laughs> 그리고 아이들, 요즘 아이돌들 노래가 유-, 무슨 유행인지.
음, 좀 트렌디해질 수 있다? 아, 아이돌. 지오디 틀었다가는, 아.
왜 바비채 틀고 파리파리
어. 근데 꿋꿋하게 나도 내 취향을 한번 보여주긴 하는데 <laughs> 애들한테 이제 욕먹지, 애들한테.
욕을 먹지 않으셨나요? 제일 좋은 건 네 시 반 퇴근인 점.
아, 네 시 반 퇴근은 진짜 이십일 세기에 거의 구글이라고 할 수 있지.
이게 가장 좋은.
<laughs> 그때만큼은 급여는 아니지만 그때만큼은 구글이다.
그래서 뭐 그래서 사실 그 네 시 반 퇴근을 하고 나서의 그 개인적인 시간이 많다 보니 뭐 자기 개발을 사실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그게 이제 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다른 뭐 진짜 블로그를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뭐 등등 다양한 더 취미생활을 많이 할 수 있다는, 음, 진짜 그런, 그 전에 사실 야근이 많은 데였잖아요.
음. 취미를 거의 두 배가량 할 수 있는. 야근은
<laughs> 그러셨잖아요.
항상
전곡을 찔렀네요.
야근이 없어지니까 급여도 줄고.
네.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간과 돈은 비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시간을 많이 투자할수록 돈이, 돈을 조금 벌 수 있지만, 금전적으로 조금 얻을 수 있지만, 확실히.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너무 사실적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일 년 겪어보시면 다 겪어봤죠.
근데 아직 병아리라.
<laughs> 평알이라. 네, 뭐 사실.
나중에 우리 정책, 아까 정책 얘기했는데 정책이 좀 좋아지, 정책이 좀 발전해서 내 칠 년이 경력으로, <laughs> 경력으로 인정받았, 받을 수 있으면 그거만큼 좋은 게 어디 있을까?
네. 아, 네. 근데 십 년 전과는 또 많이 달라졌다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십 년이 우리 저희 정구은 교수님, <laughs> 정구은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 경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